아다다다다, 아다다다다. <laughs> 야, 이거 쿨 개짧다. 야, 여기 가운데에서 궁. 야, 녹는다, 녹아, 아주 그냥. <laughs> 아, 녹는다, 녹아. 어, 안 돼. 아, 이게 좀 아쉽긴 하네. 얘네들이 원거리가 많아가지고 피할 수가 없어. 가만히 있으면은. 아, 일 번, 이 번 스킬이 제일 꿀잼이야, 이거. <laughs> 아, 이거, 어, 아! 아. 와봐. 고무고무 와봐. 고무고무, 아씨. 야, 고무고무 왜 이렇게 빨라? 피했다. 와! 때리냐? 그렇지. 오, 아. 어, 힘들어. <laughs> 아, 중간 보스 왜 이래. 어. 어, 중간 보스 미치겠다. 고무고무 써. 그렇지. 그럼 바로 궁. 어. 그렇지. 야, 힘들다. 야, 근데 확실히 근데 바쿠고가 이동기가 있어가지고 신맵을 깨기에 딱 좋은 챔이긴 한 것 같아. 어. 어. 야, 어? 남았네. 애들 올 거예요. 어, 잡을 수 있겠지? 야, 야. 핫! 궁극기! 어, 야, 잠깐, 어우.
야, 피가 너무 없는데? 가능하냐? 얘 첫 타가 광역기거든요? 이거 피해야 돼. 어, 피했다. 좋아. 이제부터는 파티 타임. 오, 하나, 둘, 셋. 저 불에 닿으면 뒤져요. 아니, 뒤진다기보다는 아파요. 많이 아파요. 어. 야, 이거 데미지 없어. 야, 바쿠고가 이게 보스 잡기가 까다롭네. 이게 불이 아직 남아있어서 보스 잡기가 상당히 까다롭네. 이타도리나 저런 거 나올 때는 되게 까다로운데 다른 막 아카자 같은 보스들은 안 나오니까 까다롭지 않을 것 같아요. 어, 야, 왓, 아우, 어우, 야. 피하고,
아, 일 번 쓰고 싶다. 못 써요. 피하고 일 번, 이 번. 그리고 하겠지. 바로 극대요. 하나, 둘, 셋, 한 번. 어. 일 번, 이 번, 한 번. 지나가듯이. 오케이. 지나가듯이. 둘, 셋, 지나가듯이. 지나가듯이.
어, 야, 야, 와우! <laughs> 한 번, 두 번, 세 번. 그렇지, 참았다! 아.